삼십구 절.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도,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라는 말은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는구나 라는 말이고, 옛 자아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있구나, 아직도 미련이 옛 자아에 남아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사십 절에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는 바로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이라는 말이에요. 자기 손으로 만든. 지금 어, 이 사람이다, 이 모세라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지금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사실은 이 광야교회에 모세를 통해서 함께 계셨던 우리의 주님이시고, 그런데 칠 장 삼십구 절 이하에 지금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너희는 세상을 그리워하고 너희는 너희들이 손으로 만든 것들을 만들어 놓고서 거기에다 제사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자기 손으로 만든 것 중에서 제일 핵심적인 것이 뭡니까? 여기 지금 뒤에 보면은 어, 어, 어디를 보면 그 어, 어, 자, 사십팔 절 보세요. 사도행전 칠 장 사십팔 절 미리 한번 보세요. 칠 장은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나 지극히 높, 지극히 높으신 이는 뭐라고 써 있습니까? 손으로 지은 곳에, 손으로 지은 곳에 계셔요, 안 계세요? 안 계시다는 거예요. 안 계시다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아버지가. 아버지는 손으로 지은 것에 없어. 지금 여기 칠 장 사십일 절에 뭐라고요? 우상이 뭐라고? 자기 손으로, 자기 손으로 지은 것. 지금 스데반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교회 건물이 금송아지라는 거예요. 교회 건물이 금송아지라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전 교회 안 나가면 큰일 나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교회 안 나가면 이, 삼 일 내에 사고 난다고 저희 어머니가 없을 때 <laughs> 몸 아프고 <laughs> 그래서 얘기를 하셔. 저는 초등학교 때 찝찝한 마음이 늘 있었어요. 찝찝한 마음이. 근데 뭐 가는 것도 괜찮았죠. 교회 가면 재밌었거든요. 뭐, 예. 그때는 남학, 남, 남학교밖에 없었는데 여학생들도 교회 가면 만날 수 있고 친구들이랑 탁구도 칠 수 있고 뭐 체육대회도 하고 굉장히 재밌었기 때문에 예. 우리 손으로 만든 것에 갔어요. 아버지가요, 스데반을 통해서 지금 엄청난 이야기를 사실 하고 계시는 것인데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뜻이에요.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금송아지를 오해하는데, 이 금송아지가 사실은 지금 스데반이 뿌리채 흔들려고 하고 있는 바로 그 두 가지인 거예요. 뭡니까? 성전. 또 하나는 뭐? 율법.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교회. 교회와 함께 있는 교회라는 제도, 그리고 율법. 교회 안에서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많은 그런 규율들. 예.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그죠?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 성찬에 대한 얘기를 할 때도 자기의 죄를 가지고 이걸 먹으면 자기 죄를 먹는 거라고 그러면서 그래서 참 성찬할 때 포도주 이렇게 하고 할 때면 아, 저도 참 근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그걸 하면서 감동이 오거든요. 감동이 있어요. 실제 그 나쁜 게 아니잖아요. 가끔씩 이렇게 절기 때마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생각하면서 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근데 문제는 그거 그날 빼고 <laughs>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너희가 이것을 마실 때마다, 너희가 이것을 먹을 때마다. 근데 예수님의 몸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인데 그걸 매일 안 먹으면 어떡합니까? 매일 먹어야 되는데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나라는 게 누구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딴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권세, 의미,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그냥 골고다산의 그 십자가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십자가의 그 사, 십자가 형태의 그 사랑 본질, 그 성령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삼위일체 아버지가 우리를 향한 그 사랑, 그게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예. 이게 눈으로 나타나는 모습이 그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사십이 절 보면 이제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한 것들은 다 외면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지금 얘기하는 부분은 내가 원하는 것은 이건데 왜 너희는 이것을 주지 않고 이것을 하니? 이란 이야기죠. 간단한 이야기예요. 그냥 역사로 보면 분명히 이스라엘 민족이 금송아지를 만든 것이지만 스데반은 그 안에 지금 굉장히 깊은 걸 담아서 마치 아버지가요. 저는 이걸 보면 읽어서 모르겠어요. 아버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습을 그때 보시면서 <laughs> 말씀하시는 것처럼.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류 역사 속에서 이, 이 종교가 있는 곳에 이런 기독교가 있는 곳에 이러지 않은 적이 없었던 거예요. 늘 있었어요. 늘. 늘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하나의 구조기 때문에. 구조. 진리가 있으면 반드시 비진리가 있고 진리와 비진리는 항상 영적 전쟁의 싸움이 있고 비진리는 항상 진리를 무시하고자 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다음에 적대시하고 어, 빼앗고 몰살시키려고 하는 그런 핍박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옛날과 요즘은 좀 다른 것은 뭐냐면 이 비진리가 너무 고착화됐어요. 너무 고착화돼서 이게 정통이 돼버렸어요. 이게 정통. 예. 이 교회를 안 나가면 어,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지 못하는 것처럼 생각을, 그 교회만 나가면 또 구원받는 것처럼. <laughs> 이게, 이게 금송아지가, 금송아지, 지금 여기 분명히 이해하시죠? 자기 손으로 만든 것, 자기 손으로 만든 것. 하나님이 만드셔야 돼요. 인간이 만들면 안 되고 하나님이 만드세요. 그런 자기 손으로 인간이 마, 만든 모든 것은, 그러니까요, 제도건 종파건 뭐 신학교 무슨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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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건 다 그것들이 다 어, 이게 버려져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그것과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것과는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어느, 어느 교파의 어느 신학교를 다니는 것도 그냥 본인이 원하면 다니는 건 괜찮지만 <laughs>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구원은 그냥 아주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과 나의 영이 연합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것은 그런데 어떤 이, 이 교회나 이런 눈 손에 보인 교회를 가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이런 규율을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영이 정말 아버지를 갈급하게 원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내 옛 자아를 내가 내려놔야 한다는 거고, 그 내가 얼마나 아버지가 없으면 더러운 놈인가를 정말 절실하게 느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과 내가 연합되어진다라는 것은 된 걸 내가 믿어야 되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실 수 있다는 걸 믿어야 되고, 그리고 그때 흘러나오는 그 기쁨이 있어요. 그냥 근데 그거는 그냥 간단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과 내가 연합한다, 그냥 어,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면 그냥 그 말인데, 성경 전체가 사실은 그 말 아닙니까? 예, 칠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지금 그런 어, 이단에 대한 우리 그 종교인들이 예수님 아버지를 섬긴다고 하면서 사실은 세상 사람들이 보이는 것들을 섬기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십이 절도 마찬가지고 여기 이스라엘의 집이여 사십이 절 그 후반부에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실제로는 맨날 희생과 제물을 드렸는데 상번제가 있었잖아요. 아침과 저녁으로 하루도 빼놓지 않고 번제를 드려야 됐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광야 시대 때 아침과 저녁으로. 등은 꺼지면 안 됐고 <laughs> 그리고 제사가 뭐 한두 가지였어요. 엄청나게 많은 희생과 제물을 드렸는데 아버지는 뭐라 하냐면 너희들은 한 번도 나한테 <laughs> 희생과 제물을 드린 적이 없다. 너희가 한 것은 뭐냐면 그 암몬 사람들의 신이었던 몰록, 이게 맛, 맛 제일 처음 태어난 놈들을 이렇게 태워서 번제로 이, 예, 그 암몬의 암몬 족속, 모압과 암몬이 에서 자손이잖아요. 그, 어, 신에게 거기도 송아지처럼 생겼어요. 상이 소처럼 다 풍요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 송아지처럼 생겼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 아까 저기 뭐가 나왔죠? 암소, 숫소, 그죠? 소를 제물로 바치라는 건 하나님을 제물로 바치겠다는 뜻이에요. 소라는 것은. 예. 히브리어의 그 처음 알파벳인 A, 알레프라고 하는 것이 다른 뜻으로 소를 뜻하거든요. 그 하나님의 숫자예요. 알레프는. 그런데 그게 또 소를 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친다는 뜻인데 하나님이 아니고 그것처럼 생긴 실제 소들만 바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레판의 별이라고 하는 칠 장 사십삼 절에 레판의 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앗수르인 그 사람들이 숭배하던 토성이 있어요. 수금지와 목토 천해 명 거기에 토성이 있죠. 토성. 이 토성이 태양처럼 좀 비슷하대요. 전 잘 모르는데 찾아보니까 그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그 이방인들이 숨기던, 숭배하던 별이에요. 별. 태양처럼. 그게 결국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태양신을 섬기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고, 이 지금 몰록의 신이나 이 소나 별이나 다 무엇을 뜻, 모든 가나안 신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름이 있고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름이 있고 눈에 보여요. 우리 아버지는 이름이 없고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이름이 없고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 모든 신들은 세상의 풍요를 장담하지만 우리 아버지는 세상의 풍요를 장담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아들, 하늘의 풍요를 주신 분이다. 차원이, 차원을 비교하는 것조차 아우 정말. 예. 그래서 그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너희가 만들었다 그러잖아요. 여기도. 예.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거기 그, 어, 예, 레판의 별 제가 설명을 드렸고, 자, 시간이 없으니까 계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모스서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요. 오 장 이십육 절 거기다 적어 놓으세요. 거기 레판의 별이라는 것에다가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거 의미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레판이 뭐 레판의 별이 앗수르가 섬겼던 별이다 아니다 이런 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사물로 대체하고 그리고 어, 이름을 갖다 붙이고 세상의 풍요를 기대하는 그런 것이 다 우상이다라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거기 아모스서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기윤이라는 말이 나와요. 기윤. 이 기윤이라는 말이 레판이라는 말하고 동의어래요. 레판이라는 말하고 동의어입니다. 그 기윤이라는 말에다 밑줄을 그어놓으시면 돼요. 아모스 오 장 이십육 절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도록 하시고. 자, 칠 장 사십사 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칠 장 사십사 절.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거라. 그것도 하나님이 정해서 만들어 놓으신 거다 이 말입니다. 사십오 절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렀다. 지금 계속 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이, 그죠? 하나님의 성전이 계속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다. 이제 성을, 성전을 짓겠다고 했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칠 장 사십칠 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지금 여기서는 다윗과 솔로몬이 짓는 집, 집이 인간의 관점에서 얘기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집을 지었다는 무엇을 지었다는 거예요? 성전을 지었다는 거죠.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여기 지금 성전을 지었다. 칠 장 사십칠 절에서 이제 광야에서부터 시작된 성전이 어떻게 해서 여기서 완성되었는가까지 지금 보여줬는데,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 너희가 나를 위해 무슨 집을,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뭐, 원래 다 내 거야 임마. 내가 다 지은 거야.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거죠. 오십 절에. 자, 스데반의 설교를 정말 진, 진지하게 진실되게 받으면서 이 말씀에 대한 진리를 만약에 전한다면 절대 우리는 여러분 반드시 교회에 나와야 한다고 말할 수 없어요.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죠? 어떻게? 예수님을 잘 믿으셔야 합니다. 성령과 여러분의 영이 연합되어져야 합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건 맞는데 <laughs> 교회에 나오지 않는 건 <laughs> 이단입니다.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죠? <laughs> 제가 볼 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다 이단이에요. 스데반의 설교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뜻이거나 스데반의 설교를 아예 간과했다는 뜻이거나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겠지만 어, 제가 이 말씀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얼마나 많은 위로가 됐는지, 아, 그렇구나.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자유가 이거구나. 이런 자유를 누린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 오늘, 오늘도 거-, 길을 걸어가면서 아버지랑 이렇게, 예, 이거 하면서 이거 하면서 얘기하고, 예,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가, 가면서, 아, 정말 아버지, 옛날엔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하루 종일 아버지랑 이렇게, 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어, 제가 교회이고 아버지가 저의 교회가 돼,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우리 mahanaim이 또 이렇게 교회가 돼서 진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그 상태에서 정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내 안에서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laughs> 그 반면으로는 이 스데반의 설교를 이해, 이해하는 그, 어, 사람들이 그래도 교회는 나와야죠 라고 하는 건 참 이상해요. 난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laughs> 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두 가지의 변증해 드렸습니다. 스데반에 당한 고소는 두 가지였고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스데반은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첫째, 하나님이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구원 교회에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은 거짓이다. 건물로 된 교회에만 구원이 있다는 말 거짓이다. 하나님은 교회 건물 안에만 계시다는 말 거짓이다. 그 교회의 종교 지도자들, 목사들과 전도사들의 말씀을 따라야 구원받는다는 말도 거짓이다. 한 교회의 목사는 종교단체, 교파에서 공인된 단체 출신이어야 한다. 신학교 정규과정을 마쳐야 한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 신학교가 아버지의 권위와 같다. 다 거짓입니다. 그럼 신학교 나온 분이 다 가짜냐? 그거 아니죠. <laughs> 그렇게 또 오해하시면 안 돼요. 진짜 목사님들 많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하시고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시는 목사님들 많아요. 순수하게. 네, 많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이것이냐, 교회 나가지 말라는 말도 아닌 거예요. 그죠? 그것도 또 다른 어, 어, 율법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 나가지 말라라는 것도 또 다른 율법주의예요. 교회라는 건물에서 자유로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수적인 것, 사소한 것에 진짜 중요한 것은 놓치고 진짜 중요하지 않은 것들에 너희의 영생을 걸지 말라는 말입니다. 아버지가 너희의 영생을 걸어야 되는 일이다. 너희의 영생. 예? 예.